이런 잡초 따위로 만든 음식을 감히 우리 주방 식탁에 올린 건가? 교토의 차가운 겨울 공기만큼이나 서늘한 목소리가 주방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모든 요리사들의 손길이 순간 멈췄죠. 그 목소리의 주인은 일본 최고의 가이세키 요리 명인으로 불리는 다나카 켄지, 미슐랭 삼 스타 레스토랑 시즈쿠의 총괄 셰프였습니다. 그의 날카로운 시선이 향한 곳엔 갓 부임한 스물여덟 살의 한국인 요리사 박민준이 고개를 숙인 채 서 있었죠. 그리고 그의 앞에는 투박한 뚝배기에 담긴 거무튀튀한 나물 요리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바로 시래기 나물이었죠. 한낱 말린 무청으로 만든 이 소박한 반찬이 일본 요리의 정점이라 불리는 이곳 시즈쿠의 품격을 더럽혔다고 켄지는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몰랐습니다. 자신이 잡초라 비웃었던 그 보잘것없는 식재료가 자신의 굳어버린 요리 철학을 송두리째 뒤흔들고 새로운 미식의 세계를 열어줄 열쇠가 되리라는 것을요. 한 그릇의 시래기나물이 어떻게 교토 최고의 셰프를 변화시켰는지 그 놀라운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다나카 켄지, 올해로 마흔두 살, 교토 기온거리에 자리한 가이세키 레스토랑 시즈쿠의 주인이자 셰프입니다. 물방울이라는 뜻의 우리 레스토랑은 이름처럼 재료 본연의 가장 순수한 맛을 한 방울 한 방울 응축해내는 요리로 명성을 얻었죠. 최고급 식재료, 완벽한 기술, 그리고 군더더기 없는 미학. 그것이 제 요리의 전부였고 자부심이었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부터 제 요리가 길을 잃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매일 새벽 시장에 나가 최고의 방어, 가장 신선한 죽순을 손에 넣어도 더 이상 가슴이 뛰지 않았어요. 완벽한 레시피를 반복하고 있을 뿐 새로운 영혼을 불어넣지 못하고 있다는 자괴감. 마치 아름다운 서예가가 매일 똑같은 글자만 베껴 쓰는 기계가 된 것 같았죠. 그러던 어느 날 스태프 식사 시간에 사건이 터졌습니다. 삼 개월 전 부산에서 건너온 젊은 요리사 박민준이 직접 만든 반찬이라며 시래기나물을 내놓은 겁니다. 된장과 들기름으로 조물조물 무쳐낸 지극히 한국적이고 서민적인 음식이었죠. 저는 그 음식을 보자마자 불쾌감이 치밀었습니다. 최고급 재료의 섬세한 향으로 가득해야 할 주방에 쿰쿰한 된장 냄새라니. 이런 잡초 따위로 만든 음식을 감히 우리 주방 식탁에 올린 건가? 제 차가운 질책에 민준의 얼굴은 하얗게 질렸고 주방의 다른 요리사들은 저를 어려워하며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민준은 그저 죄송하다는 말만 반복하며 뚝배기를 치우려 했죠. 저는 그에게 다시는 이런 근본 없는 음식을 주방에 들이지 말라고 엄중히 경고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그저 불쾌한 해프닝이었다고 생각하며 일을 마무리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퇴근한 텅 빈 주방, 쓰레기통 옆에 놓인 그 뚝배기가 이상하게 눈에 밟혔습니다. 무언가에 홀린 듯 저는 젓가락을 들어 차갑게 식어버린 시래기나물 한 줄기를 집어 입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제 미각의 세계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차가운 시래기 한 줄기가 혀에 닿는 순간 저는 말 그대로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이건 제가 평생 추구해왔던 맛의 계보, 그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 맛이었어요. 첫맛은 구수하고 씹을수록 쌉싸름한 맛이 배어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잇는 깊고 진한 흙의 향기. 마치 겨울을 이겨낸 거친 들판의 모든 이야기가 이 한 줄기에 응축된 것 같았죠. 단순히 짜고 달고 신맛의 조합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시간의 맛이었습니다. 햇볕과 바람에 마르고 다시 물에 불려져 오랜 시간 은근한 불에 졸여지며 완성된 맛. 제 요리가 잃어버렸던 바로 그것, 기다림과 인내가 빚어낸 깊이. 저는 잠시 그 자리에 서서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잡초라고 비웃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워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그날 밤 저는 집에 돌아와서도 시래기의 맛을 잊을 수 없었습니다. 머릿속은 온통 그 거친 식감과 깊은 풍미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 찼죠. 어떻게 이런 보잘것없는 재료에서 이토록 복합적인 맛이 나올 수 있는 걸까? 자존심이 상했지만 요리사로서의 호기심이 저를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이 시래기를 내 방식대로 가이세키 요리로 재탄생시킬 수 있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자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민준에게 아무 말 없이 인터넷을 통해 한국의 시래기를 주문했습니다. 며칠 후 건조된 시래기 한 묶음이 레스토랑에 도착했고 저는 아무도 없는 새벽에 저만의 실험을 시작했죠. 가이세키의 기본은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는 것. 저는 시래기를 시즈쿠의 방식대로 다루기로 했습니다. 가장 먼저 최고급 다시마와 가쓰오부시로 맑은 국물, 이치방다시를 냈습니다. 그리고 시래기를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 그 맑은 국물에 넣고 짧은 시간 안에 끓여냈죠. 재료의 신선함과 식감을 살리는 일본 요리의 정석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시래기는 질기고 뻣뻣해서 도저히 씹을 수가 없었고 쓴맛만 강하게 우러나와 제가 자부심을 갖던 맑은 국물을 완전히 망쳐버렸어요.
뭔가 잘못됐다. 저는 방식을 바꿨습니다. 이번엔 프랑스 요리 기법인 수비드를 이용해 보기로 했죠. 시래기를 진공 포장해 저온에서 오랜 시간 익히면 부드러워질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였습니다. 형태는 부드러워졌을지 몰라도 그 특유의 깊은 맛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밍밍하고 기분 나쁜 풋내만 남았죠. 그날 저녁, 저는 제가 만든 시래기 요리들을 몰래 버리며 깊은 좌절감에 빠졌습니다. 미슐랭 삼 스타 셰프라는 자부심이 산산조각 나는 순간이었어요. 수많은 고급 재료를 다뤄봤지만 이렇게 기본적인 재료 하나에 완벽하게 패배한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어쩌면 내 방식이, 내 철학이 처음부터 틀렸던 건 아닐까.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결국 동이 트기 전 저는 무거운 발걸음으로 민준의 숙소를 찾아갔습니다. 민준군, 나에게 시래기에 대해 가르쳐주게. 자존심을 내려놓고 건넨 제 한마디에 민준은 놀란 눈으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저는 그에게 지난 며칠간의 실패를 솔직하게 털어놓았어요. 내 방식으로는 도저히 그 깊은 맛을 낼 수가 없었다고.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고. 제 고백을 듣던 민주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부드러운 미소와 함께 입을 열었습니다. 셰프님, 시래기는요, 기술로 만드는 음식이 아니에요. 그는 한국에서는 이런 마른 나물을 요리할 때 최소 하룻밤 이상 물에 불리는 것부터 시작한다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냥 물이 아니라 쌀뜨물에 담가 쓴맛과 뻣뻣함을 부드럽게 달래야 한다고 했죠. 그 후에도 몇 시간 동안 푹 삶아내고 그제야 비로소 양념을 해서 다시 은근한 불에 오랫동안 졸이거나 끓인다고 했습니다. 각 단계마다 필요한 것은 화려한 기술이나 비싼 재료가 아니라 오직 기다림뿐이라는 그의 말에 저는 머리를 한 대 맞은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정확성과 신속함을 미덕으로 여기는 제 요리 세계와는 정반대의 철학이었죠. 저희 할머니께서는 시래기는 시간을 먹고 자란다고 하셨어요. 햇볕과 바람의 시간을 먹고 마르고 다시 물과 불의 시간을 먹고 부드러워진다고. 그의 말을 듣는 순간 깨달았습니다. 제가 마주한 것은 단순한 조리법의 차이가 아니라 음식을 대하는 근본적인 태도의 차이라는 것을요. 저는 재료를 정복하려 했지만 한국의 요리법은 재료와 대화하고 있었던 겁니다. 괜찮으시다면 셰프님, 제 할머니를 한번 만나보시겠어요?
민준의 조심스러운 제안에 저는 망설일 이유가 없었습니다. 진짜 한국의 맛, 그 뿌리를 배울 수 있는 기회였으니까요. 그렇게 저는 일주일 후 민준과 함께 그의 고향 부산으로 향하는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교토를 떠나는 것은 몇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일본 최고의 셰프라는 타이틀을 잠시 내려놓고 한 사람의 친익이 되어 떠나는 여정. 그것은 제 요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될 터였습니다. 부산 김해공항에 내렸을 때 교토와는 전혀 다른 활기차고 거친 공기가 저를 감쌌습니다. 우리가 향한 곳은 부산의 구도심, 바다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작은 언덕 위에 자리한 오래된 한옥이었어요. 민준의 할머니, 김순자 여사님의 댁이었습니다. 이른이 훌쩍 넘어 보이는 순자 할머니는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담긴 깊은 주름과 따뜻한 눈빛으로 저를 맞아주셨습니다. 아이고, 멀리서 오시느라 고생 많았소. 우리 손주가 셰프님 얘기 많이 하더이다. 유창한 일본어는 아니었지만 그 말투에는 사람을 편안하게 만드는 힘이 있었습니다. 할머니의 작은 부엌은 시즈쿠의 첨단 주방과는 모든 것이 달랐습니다. 벽에는 직접 말린 시래기와 각종 나물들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었고 아궁이에는 커다란 가마솥이 걸려 있었죠. 할머니는 제게 제대로 된 시래기 요리를 가르쳐주겠다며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시래기의 마음을 읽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 하나하나 설명을 시작하셨어요. 이놈은 작년 가을 햇볕에 말린 놈이라 성질이 아직 뻣뻣하니 쌀뜨물에 이틀은 푹 불려야 혀. 너무 급하게 다루면 단단히 마음을 닫아버리지. 그리고 삶을 때도 팔팔 끓는 물에 넣으면 놀라서 오그라드니까 찬물에서부터 천천히, 아주 천천히 열을 올려야 부드럽게 속을 내어준단다. 저는 할머니의 설명을 들으며 경외감에 빠졌습니다. 마치 살아있는 생물을 다루듯 재료의 성질과 상태를 세심하게 살피고 교감하는 모습. 요리학교에서 배운 어떤 지식보다도 깊고 철학적이었습니다. 순자 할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한국 음식 맛의 절반은 기다림이여. 된장도, 간장도, 김치도 다 시간이 만들어주는 거 아이가. 그날 오후 저는 할머니의 지도 아래 처음으로 제대로 된 시래기를 다뤄보았습니다. 이틀 묵은 쌀뜨물에 시래기를 담그고 가마솥에 넣어 몇 시간 동안 푹 삶아내는 과정. 그것은 요리라기보다는 수행에 가까웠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불을 조절하며 기다리는 시간. 그 고요함 속에서 저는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늘 최고가 되어야 한다는 조급함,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 저는 그동안 재료가 가진 본연의 시간을 무시하고 제 시간의 틀에 억지로 끼워 맞추려고만 했던 겁니다.
저녁이 되어 할머니는 푹 삶아진 시래기를 건져 된장과 들기름, 다진 마늘을 넣고 조물조물 무친 뒤 멸치 육수를 자작하게 부어 뚝배기에 담고 다시 뭉근한 불 위에 올렸습니다. 보글보글 뚝배기가 끓어오르며 퍼지는 구수한 향기에 저는 현기증이 날 것 같았습니다. 그것은 민준이 레스토랑에서 만들었던 것보다 훨씬 더 깊고 진한 대지의 냄새였습니다. 순자 할머니께서 내어주신 시래기 된장 지짐을 한입 먹는 순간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이전에 경험했던 충격과는 또 다른 차원의 감동이 밀려왔어요. 입안에서 솜사탕처럼 부드럽게 풀어지는 시래기의 질감, 그리고 그 뒤를 잇는 된장의 구수함, 멸치 육수의 감칠맛, 들기름의 고소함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맛있는 음식이 아니었습니다. 한 가족의 역사, 그리고 한국 서민들의 삶의 애환과 지혜가 담긴 영혼의 음식이었습니다. 다음 날 할머니는 저를 데리고 자갈치 시장으로 향했습니다. 비릿한 바다 냄새와 사람들의 활기로 가득한 시장. 할머니는 한 좌판에서 해풍에 꾸덕꾸덕 말라가고 있는 시래기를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봐라. 그냥 햇볕이 아니라 저 짭짤한 바닷바람을 맞아야 시래기가 더 구수하고 깊은 맛을 낸단다. 재료가 자라나는 환경, 그리고 그것을 다루는 사람들의 삶이 맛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저는 온몸으로 깨닫고 있었습니다. 부산에서의 마지막 날 밤, 할머니 댁마루에 앉아 잔잔한 밤바다를 바라보며 저는 이번 여행을 통해 얻은 깨달음을 정리했습니다. 진정한 요리는 비싼 재료나 화려한 기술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재료에 대한 깊은 이해와 존중, 그리고 기다림의 철학 속에서 태어나는 것이었다. 레시피로는 결코 담아낼 수 없는 삶의 태도. 이제 저는 교토로 돌아가 무엇을 해야 할지 분명히 알 것 같았습니다. 한국의 시래기가 가진 진정한 영혼을 만났으니 이 경험을 제 요리에 녹여내어 세상에 없는 새로운 요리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단순한 퓨전이 아닌 두 문화의 철학이 진정으로 만나는 요리를. 부산을 떠나는 날 아침, 순자 할머니는 제 손을 꼭 잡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음식은 마음으로 만드는 기다. 잊지 말거래이. 그 말씀은 제 가슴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이제 저는 단순한 셰프가 아니라 두 문화 사이에 다리를 놓는 사람으로서 새로운 여정을 시작해야 했습니다. 교토로 돌아온 저는 마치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았습니다. 음식을 바라보는 시선 자체가 완전히 바뀌었으니까요.
이전까지의 제가 요리를 창조의 과정으로만 여겼다면 이제는 연결의 과정임을 깨달았습니다. 재료와 사람, 그리고 문화와 역사를 잇는 것. 귀국 후 첫 출근 날, 저는 주방에 서서 오랜 시간 동안 말없이 시래기를 불리고 삶고 또 삶았습니다. 다른 셰프들은 의아한 눈으로 저를 바라보았죠. 일본 최고의 셰프가 며칠 동안 잡초 같은 재료만 붙들고 있는 모습이 이상하게 보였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주변의 시선에 아랑곳하지 않고 오직 시래기와의 대화에만 집중했습니다. 부산에서 배운 대로 서두르지 않고 재료가 마음을 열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마침내 시래기가 완벽하게 부드러워졌다고 느낀 순간 저는 저의 새로운 요리를 시작했습니다. 가이세키의 정수인 스이모노, 즉 맑은 국 요리를 만들기로 결심했죠. 먼저 최고급 리시리 다시마를 찬물에 밤새 우려내고 다음날 아침 가다랑어포를 넣어 아주 짧은 순간에 끓여내 최상의 이치방다시를 만들었습니다. 바다의 정수가 담긴 수정처럼 맑고 깊은 국물. 그리고 그 국물의 주인공은 바로 시래기였습니다. 오랜 시간 정성껏 준비한 시래기를 한입 크기로 곱게 썰어 맑은 국물에 넣고 아주 약한 불에서 그 맛이 은은하게 배어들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숯불에 살짝 구워낸 최상급 옥돔 한 조각과 가늘게 채 썬 유자를 고명으로 올렸습니다. 완성된 요리는 지극히 단순해 보였습니다. 투명한 황금빛 국물 속에 짙은 녹색의 시래기와 하얀 옥돔살이 조용히 잠겨 있을 뿐이었죠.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작은 그릇 안에 부산의 바닷바람과 교토의 장인정신, 그리고 두 문화를 잇는 기다림의 시간이 모두 담겨 있다는 것을. 그날 저녁, 저는 일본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음식평론가 야마모토 씨를 레스토랑으로 초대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가이세키 코스는 모두 생략한 채 오직 이 한 그릇의 요리만을 그의 앞에 내놓았죠. 요리의 이름은 부산의 속삭임이라고 지었습니다. 평론가 야마모토 씨는 제 앞에 놓인 맑은 국을 보고 잠시 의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미슐랭 삼 스타 레스토랑의 메인 요리라고 하기엔 너무나 소박했기 때문이죠. 그는 오칠한 숟가락으로 국물을 한 모금 떠서 입으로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그의 움직임이 멈췄습니다. 그의 눈이 동그래지더니 이내 감동과 놀라움이 뒤섞인 복잡한 표정으로 변했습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국물과 시래기, 옥돔을 차례로 맛보았습니다. 그리고는 숟가락을 내려놓고 한동안 눈을 감고 그 여운을 음미했죠. 주방의 모든 스태프들이 숨을 죽이고 그의 반응을 지켜봤습니다. 마침내 그가 입을 열었습니다. 다나카상, 이것은 대체 어떤 요리입니까?
그의 목소리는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맛있는 요리가 아닙니다. 이건 하나의 서사시군요. 바다의 깊음과 대지의 강인함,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아우르는 시간의 맛이 느껴집니다. 이 보잘것없어 보이는 나물에서 어떻게 이토록 심오한 맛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그의 극찬에 저는 가슴 벅찬 감정을 느끼며 대답했습니다. 그것은 제가 만든 맛이 아닙니다. 한국의 어느 할머니께서 가르쳐 주신 기다림이 만든 맛입니다. 저는 야마모토 씨에게 부산에서의 경험을 모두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저의 오만했던 과거, 시래기와의 첫 만남, 그리고 순자 할머니로부터 배운 삶의 철학까지. 제 이야기를 다 들은 야마모토 씨는 깊은 감동을 받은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당신은 단순히 새로운 요리를 만든 것이 아니군요. 당신은 요리를 통해 스스로를 깨뜨리고 새로운 경지에 도달했습니다. 이것은 요리의 본질에 대한 가장 완벽한 대답입니다. 다음 주 그의 평론이 실린 잡지가 발간되었고 부산의 속삭임은 일본 전역에 엄청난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시즈쿠는 예약이 폭주했고 사람들은 그 전설적인 잡초 요리를 맛보기 위해 몇 달을 기다려야 했죠. 하지만 저에게 가장 큰 성공은 레스토랑의 명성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제 요리 철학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것이었죠. 저는 레스토랑의 컨셉을 재료 본연의 순수함에서 문화적 뿌리의 탐험으로 바꾸었습니다. 민주는 이제 저의 가장 중요한 파트너이자 수세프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한국의 다른 지역들을 여행하며 잊혀가는 토속적인 식재료를 발굴하고 그것을 가이세키 요리에 접목하는 새로운 시도를 계속해 나갔습니다. 이제 시즈쿠의 주방은 더 이상 저 혼자만의 왕국이 아닙니다. 다양한 배경을 가진 젊은 요리사들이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자유롭게 나누는 창의적인 공간이 되었죠. 우리는 일 년에 한 번 부산의 순자 할머니를 교토로 초청해 그분의 지혜를 배우는 특별한 워크숍을 열기도 합니다. 할머니는 이제 우리 레스토랑의 정신적인 지주가 되셨어요. 최근에는 프랑스 남부의 한 농장과 협력하여 부산의 해풍을 맞고 자란 무를 가져와 시래기를 직접 말리는 프로젝트도 시작했습니다. 음식을 통해 문화와 사람을 잇는 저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된 셈이죠. 오늘도 저는 주방에 서서 부산의 속삭임을 만듭니다. 숟가락에 담긴 이 한 그릇의 국물에는 교토의 정교함과 부산의 투박함, 한 젊은 요리사의 열정과 늙은 스승의 지혜, 그리고 저의 오만과 깨달음이 모두 녹아 있습니다.
레스토랑을 찾은 손님들에게 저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요리는 가장 희귀한 재료가 아닌 가장 평범한 재료에 담긴 시간과 기다림, 그리고 이야기로 만들어진다고요. 오늘 여러분이 맛보는 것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두 문화의 진정한 만남이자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꾼 기적이라고 말이죠. 그리고 그 말을 할 때마다 저는 부산의 작은 한옥에서 들었던 할머니의 목소리를 떠올립니다. 음식은 마음으로 만드는 기다. 저는 이제 그 말의 깊은 의미를 온전히 이해합니다. 음식은 혀로 맛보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가장 보잘것없는 것에서 가장 위대한 가치를 발견한 켄지 셰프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삶에도 시래기처럼 무심코 지나쳤지만 실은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무언가가 있지는 않았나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이 저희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더 좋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